뿌니뿌니 10월 하반기 이벤트 폭주 직전 한계돌파 폭주 클라이맥스가 시작되었습니다. 폭주 염라대왕을 시작으로 강한 요괴들을 차례차례 한계 돌파시켰던 겐토츠 원장이 이번엔 마천 공망을 한계 돌파시키며 연구를 완성, 겐토츠 원장 자신을 한계 돌파시키고 말았습니다. 대망의 폭주 시리즈의 완결편! 항간에는 얼마 전 환생 시리즈도 완결이 나고 이번엔 폭주 시리즈도 완결. 뭔가 이런저런 정리를 하는 분위기라서 레벨5 이 자식들이 섭종각을 보는 게 아닌가? 라는 말이 나오고 있기는 한데 뭐 아무튼 이번엔 오랜만에 돌아오는 미스테리 게이트 이벤트로 Y포인트를 잔뜩 벌어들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왔습니다. 열심히 해볼만 하겠죠? 아무튼 스토리 보고 가시죠.
<laughs> 이것으로 실험은 성공이다. 느껴진다, 너의 강한 살기를. 공망, 내가 원망스럽겠지? 그 방에서 기다리겠다. 잘 따라오라고. <laughs> 문소리.
고공. 수시간 후.
또 이 병원이다냥. 기분 나쁘다냥. 겐토츠 원장의 연구를 저지 부탁드려요, 민호군.
어이 잠깐 위스퍼. 혼자 돌아가려고 한 거지?
그치만 폭주 요괴는 무서워요, 위스. 목소리 너무 크다냥. 겐토츠 원장한테 들킨다냥.
그렇네요. 어쩔 수 없네요. 그럼 원장을 찾으러 가보자고요. 어디에 있는 거지? 이 근처엔 없는 것 같은데? 유리가 깨지는 소리.
빠지직 챙챙. 무슨 소리냐? 저쪽에서 들렸어요. 가보자고요.
용서 못해. 용서 못한다고! 으아! 잘도 나를 속였구나. 그 원장 없애버리겠어. 문소리 끼
쾅. 히, 저건 설마 마천 공망인가요, 위스? 게다가 무섭게도 겐토츠 원장에 의해 폭주 상태가 된 것 같아요.
에? 저거 무조건 위험해 보여. 근데 어디로 간 걸까?
분명 겐토츠 원장을 찾으러 간 거다냥.
어이, 거의 너희들.
어라, 저 목소리는 혹시? 아, 김대범 교수님.
항상 나이스한 타이밍이네. 이번에도 조사를 부탁하고 싶은데? 글쎄, 겐토츠 병원에 미스테리 게이트가 나오는 모양이야. 그리고 그 불가사의한 문 미스테리 게이트를 지나면 폭주의 방이라고 하는 특수한 공간이 나타나는 듯해. 그 공간을 지키고 있는 gatekeeper를 쓰러뜨리면 레어한 종언의 방으로 통하는 문도 열릴지 모른다고. 하지만 아직 수수께끼 투성이라. 그러니까 조사를 부탁해. 에, 어쩌면 공망은 미스테리 게이트에 들어갔을지도.
겐토츠 원장이 연구를 저지 않으면 안 되기도 하고. 병원에 들썩거리는 요괴들을 처치하러 가보자고요. 분명 미스테리 게이트에도 뭔가 변화가 일어날 거예요. 자, 종언의 방을 향해서 출발입니다, 위스.
이벤트 내용입니다. 폭주 클라이맥스 완성한 연구가 탄생시킨 것은 폭주 마천공망과 폭주 원장 칸토츠를 포함 지금까지 나왔던 폭주 요괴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번 이벤트는 미스테리 게이트로 퍼즐을 풀다 보면 폭주의 방으로 향하는 미스테리 게이트가 열릴 때가 있고 미스테리 게이트 보스를 물리치며 가끔 포상의 방이나 잠언의 방을 향하는 문이 열릴 때가 있습니다. 포상의 방은 말 그대로 Y포인트를 잔뜩 얻을 수 있는 방이며 잠언의 방은 폭주원장 칸토츠와 싸울 수 있는 보스 스테이지입니다.
폭주의 방을 25번 클리어하면 더블 S 랭크의 요프군을, 35번 클리어하면 triple S 랭크의 망상 알파파치노를 얻을 수 있고, 종언의 방을 9번 클리어하면 폭주원장 칸토츠를 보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폭주의 방에서는 왕후회선장 우파우파 고고고 가파더가, 종언의 방에서는 폭주 마천 공망과 망상 알파파치노가, 그리고 포상의 방에서는 왕후의 선장과 요프군이 특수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무시시무사와 요프군은 통상 스테이지에서 강화 능력을, 폭주원장 칸토츠는 방에서 얻는 Y포인트 상승 능력이 있습니다. 게이트 클리어 보상은 5개의 게이트볼을 포함하고 있지만 별로 필요 없을 것 같고, 폭주의 방 25번, 35번 클리어 및 종언의 방 9번 클리어 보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가챠 많이 돌리라고 Y포인트 세일을 또 하는 모양이고, 이틀간 이벤트 특수 능력을 가진 왕후의 선장 우파우파, 고고고 갓파더와 무시시무사의 가챠 확률이 상승되어 더블 Z의 폭주 마천공망은 0.5%, triple S 랭크의 우파우파, 왕후의 선장, 고고고 갓파더는 1%, 더블 S 랭크의 무시시무사는 2.5%의 확률로 출현합니다. 특이하게 Z랭크의 코마미가 가챠에 포함되었는데, 터치로 선택하여 큰 뿌니를 만드는 필살기와 큰 뿌니를 없애면 다시 큰 뿌니가 나오는 스킬 조합으로 스코어 어택에 아주 유리한 녀석이라 인기가 많은 요괴입니다. 나와만 준다면 스코어 어택에서 유용하겠죠. 이번에도 더블 S 이상 확정 120엔짜리 가챠가 있고, triple S, Z, 더블 Z 요괴는 0.5%, 더블 S 요괴는 15.950%로 출현합니다. 미스테리 게이트가 열렸다.
오, 미스테리 게이트가 열렸어요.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가끔 열리는 모양이에요, 이스. 어서 들어가 봅시다.
스테이지 클리어 시 간혹 열리는 미스테리 게이트에 들어가면 폭주의 방으로 들어갈 수 있고, 폭주의 방 게이트의 보스는 지금까지 출연했던 폭주 요괴들인 폭주 누라리현, 폭주 아마테라스, 폭주 부동명왕, 폭주 카이라, 폭주 염라대왕, 그리고 폭주 노루카소루카가 차례로 출현합니다. 폭주의 방 보스를 클리어하면 많은 Y포인트를 벌 수 있는 포상의 방이나 폭주원장 칸토츠와 싸울 수 있는 종언의 방으로 갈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해, 여기는 종언의 방인 것 같네요, 이스. 나쁜 기운이 잔뜩 느껴져요, 이스. 생각지도 못한 보스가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드디어, 드디어 찾았다. 밉다. 네 녀석이 너무 밉다. 나를 속인 죄 그 몸으로 갚도록 하여라. 하, 생각보다 빨리 왔군. 그건 그렇고 내가 속였다니 말이 이상하잖아. 보라고, 훌륭히 한계 돌파에 성공했지 않나. 뭐, 내 완전 한계 돌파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말이야.
큰일이에요. 저건 겐토츠 원장이잖아요, 이스. 겐토츠 원장의 야망 저지에 한 발 늦은 모양이에요.
그 말대로다. 이젠 늦었다. 나는 폭주원장 칸토츠. 새로 태어난 최강의 힘 보여주도록 하지. <laughs> 이렇게 종언의 방에서 만나는 폭주원장 칸토츠를 9번 클리어하면 됩니다.
아무래도 특수능력 요괴가 없다면 힘들겠죠? 마지막으로 이번 이벤트 도중 할로윈 양보 가차가 추가되어 더블 Z랭크의 흡혈귀 누라리흉과 Z랭크의 라이덴류 뇌전룡이 추가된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들리는 소식에 의하면 이번 미스테리 게이트 이벤트에는 지금까지 없었던 종족 제한이 걸린 스테이지가 있는 모양이고, 그 종족이 용맹, 불가사의, 호걸, 어스름, 마괴족으로 한정된 모양이라 염라족을 사용할 수 없어 기존보다 난이도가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저의 망한 21연 가차를 끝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모두들 좋은 요괴 많이 얻으시고 건강하시길 바래요. 안녕!